네, 광주시의회 출입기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윤석열 탄핵의 선봉 송영길 대표가 세계 최초로 옥중에서 창당한 소나무당 광주광역시당 위원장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히 송영길을 석방하라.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의 아들 송주한 씨가 이곳 광주에 와서 광주시민 여러분께 각별한 호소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송주한 씨를 앞으로 모시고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아내 남영신 씨 함께 배석하겠습니다. 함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광주 시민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 오늘 회견에 참석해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로스쿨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소나무당 당대표 송영길의 아들 송주한입니다. 여러분들께 낯설 수밖에 없는 한 청년이 송영길 대표를 대신해 기자회견을 하겠다고 나선 것에 대해 당혹스러움을 느낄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회견문을 발표하기 전 이해를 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른 어떤 말보다도 아버지께서 옥중에서 저에게 보낸 편지글 한 대목을 읽어드리는 게 저의 마음을 전달하고 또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하는데 가장 적절한 수단일 것 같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 아버지께서 옥중에서 저에게 보낸 편지글입니다. 이날은 아버지의 생, 생신이자 선거사무소 개소식이기도 합니다. 읽겠습니다. 이 시련의 과정에서 우리 가족이 더욱 사랑으로 뭉치고 힘을 모을 수 있다면 전화위복이 될 거야. 아빠 없이 아내, 딸, 아들 송주한이 선거운동을 할 모습을 생각하니 상상만 해도 아빠 눈물이 쏟아진다. 이를 악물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이십칠일 보석 재판이다. 마음을 비우고 최선을 다해보자. 이번 선거는 완전히 가족의 힘으로 싸우는 선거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인질로 잡혀있는 아빠를 구한다는 생각으로 싸울 수밖에 없을 것 같다. 힘든 상황이지만 건강하게 우리 가족이 살아있어 주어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살고 있다. 가진 것에 감사하고 현재 상태에서 감사할 일을 찾아보자.
우리가 환난 속에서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음을 앎이라. 로마서 말씀을 되새겨보며 이만 편지를 줄이마. 자신을 대신해 가족이 선거를 대신 치러야 한다는 현실에 몹시 가슴 아파하는 아버지의 이 편지를 받고 장남인 제가 이번 선거에 작은 역할이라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도 광주 시민과 서구갑 유권자분들께 첫 인사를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어머님께 자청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송영길 대표의 아들이라는 사실 외에 여러분들께 낯선 이 청년 송주환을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제가 머리 숙여 감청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소개를 마치고 기자회견문을 발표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 서구갑 선거구에 옥중 출마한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의 아들 송주환입니다. 저는 오늘 유세 한번 해달라라며 보석을 신청한 송 대표의 간곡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묵묵부답인 법원을 향해 광주 시민 여러분들의 연대의 힘을 빌려 다시 한번 애절한 호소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 야권 정치인이 많지만 유독 송영길 대표만 지금 차가운 겨울 감옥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에게나 적용되어야 할 공정한 재판을 위한 무죄 추정의 원칙과 불구속 수사 및 재판의 원칙은 송영길 대표에게는 지금 언감생심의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이 공소 혐의와 전혀 무관한 별건 수사까지 벌이며 이토록 송영길 구속 수사에 집착하는 이유를 어떤 분들은 정권에 너무 밉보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송영길은 검찰 독재 퇴진 투쟁의 선봉에서 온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서초동 검찰청 앞에서 싸웠고 광화문 앞에서 싸웠고 전국의 윤석열 퇴진 집회 앞에서 싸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기에 또 그럴수록 송영길을 올가맨 가혹한 정치 탄압의 사슬을 풀어 윤석열 정권 타도의 최전선에 다시 세워야 합니다. 검찰 독재 퇴진이라는 시대정신의 관철을 위해서라도 송영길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정치인입니다. 송영길은 무도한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울 최강의 정치 결사체 소나무당을 옥중 창당했습니다. 전면에 나서 선거를 진두지휘하고 선거 유세를 앞장서 이끌어야 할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송영길 자신 또한 광주 서구갑 선거구에 출마한 후보이기도 합니다. 이제 십오 일도 남지 않은 이십이 대 총선은 정치인 송영길에게 어쩌면 마지막 국회의원 선거일지도 모릅니다.
송영길을 믿고 지지해주는 많은 분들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선거 유세 한번 하지 못하고 선거가 끝날 때까지 구치소에서 무력하게 있어야 한다면 이는 송영길에게 평생 잊지 못할 가혹한 형벌이 될 것입니다. 보석을 주저하는 법원은 말합니다. 피고인이 보석으로 석방될 경우 재판을 회피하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고 말합니다. 터무니없는 걱정입니다. 송영길은 재판부에 보석이 되더라도 재판 절차 진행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판, 재판장님의 소송 지휘에 따르겠다고 여러 차례 반복하여 약속하고 있습니다. 송영길을 오랜 시간 지켜본 사회 각 분야의 원로분들과 사천사백여 명의 시민들이 각각이 연명하여 송영길이 보석으로 석방될 경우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송영길 보석에 대한 처벌 감수 확약서에 동의하고 서명해 주셨습니다. 이들은 확약서에서 송영길이 도주하거나 범법 행위를 하게 될 경우 법인 도피죄, 위증교사 방조죄 등 현행법상 그 어떤 처벌 법령에 따른 처벌이라도 아무런 이의 없이 감수할 것입니다. 라고 재판장님께 확약을 했습니다. 송영길의 어머니의 도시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 시민의 염원인 검찰 독재 타도, 윤석열 정권 퇴진이라는 시대정신을 가장 앞장서서 실천할 송영길을 구해주십시오. 아버지 없는 차가운 거리에서 외로운 선거전을 치르는 우리 가족, 저희 가족의 힘이 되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 아들 송주환 이상입니다.
네, 오늘 아침 어, 남편이 육성으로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메시지를 제게 보내왔습니다. 남편의 육성 메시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의 정치 보복으로 구속된 송영길입니다. 서울구치소 감옥에서 전화로 인사드립니다. 검찰 독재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송영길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윤석열 탄핵 전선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저는 전남 고흥에서 태어나 광주 중흥초 북성중 대동고를 졸업했습니다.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모셨던 곳이 광주 서구입니다. 객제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인천 계양구에서 호남 출신으로 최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오선 국회의원, 인천시장, 민주당 대표를 만들어준 인천 계양구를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하였습니다. 민주당을 지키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집 없는 나그네처럼 일 년 동안 거리에서 검찰 독재와 싸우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무죄를 일관되게 주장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돌고 돌아 어머니의 품 광주로 돌아왔습니다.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송영길과 소나무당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의 선봉이 되어 민주공화국을 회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질의응답. 네. 네, 이어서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네, 질의하실 분들이 있으면 손을 들어서. 네, 나윤상 기자님. 네.
예, 나윤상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이제 그 송영길 대표에 대한 보석 판단 재판이 이십칠 일 날 있는 있다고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것이 어, 사실 그, 어, 사실 판단 그게 맞는지 하고, 둘째는 이제 아드님한테 혹시 그 아버지로서가 아니라 정치인 송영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예, 먼저 보석 재판에 대한 사실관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십칠 일에 보석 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은 제가 아버지와 주고받는 옥중 편지에서 아버지께서 그렇게 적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로서 보는 정치인 송영길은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선봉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양한 예시가 있겠지만 가장 저한테 기억에 남는 것은 참여정부 시절 이라크의 자이툰 부대 파병에 앞서서 아버지께서 이라크에 사전 답사를 가신 것입니다. 당시에 이라크는 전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대한민국의 젊은이를 전장에 파견하기 전에 정치인이 미리 가봐야 한다면서 포화 속으로 직접 출장을 가셨습니다. 실제로 아버지가 머물던 호텔이 아버지가 떠난 다음날 폭발해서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당시 어린 나이였지만 저는 아버지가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죄송합니다. 그렇게 문제 해결을 위해 현장을 마다하지 않고 뛰어가는 모습이 저에게 가장 강력한 인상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번 검찰 독재 퇴진에 대한 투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서초동 검찰청에 홀로 일 인 시위를 시작하셨고, 당시 어떤 언론도 다뤄주지 않아 송영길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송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공감해주시는 수많은 분들이 점점 모여가면서 그 세력이 커졌고, 이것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조짐을 보이자 검찰은 아버지를 구속시켰습니다.
이렇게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어떤 탄압을 받더라도 항상 문제 해결을 위해 앞장서시는 저의 아버지가 저에게는 선봉장으로 비춰집니다.
네, 아니, 아, 아까 그 처음, 어, 말씀하셨던 그 보석 청구에 관해서는 아, 오로지 판사님 재량이십니다. 언제 그리고 할지 말지 이 모든 것들은 판사님이 결정하십니다. 단지 재판이 이십칠 일 날 있기 때문에 이십칠 일 날, 어, 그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어, 남편의 생각이고요. 어, 그 정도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 뉴스원 포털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아드님, 그 아버님하고 똑같이 연대 경영하시고 지금 로스쿨 다니시는데 그 아버님 길을 좀 길을 잇, 이, 뭐지? 뒤따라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런 개인적인.
네, 어쩌다 보니 공교롭게도 전철을 밟게 되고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하는 저의 길은 법조인의 길에 있다고 생각하지 정치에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과 같이 상황이 엄중하고 아버지께서 부재 중이신 만큼 불가피하게 이 자리에 서게 됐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한 가지, 아, 네, 말씀하시죠.
예, 뉴스 김혜가 기자입니다. 저기 지금 먼저 아버지 안 계신 상태에서 선거운동 하고 계시는데요. 현장에서 느끼는 어, 그, 그런 느낌? 선거의 그 시민들의 느낌은 어땠는가 여쭈고 싶습니다.
제가 거리 인사를 다니면서 느낀 점은 광주 시민분들께서 상당히 정치의식이 깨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보다 검찰 독재 퇴진에 앞장서서 싸우신 아버지의 억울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고, 그리고 이 힘든 상황에 깊이 공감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고생하신다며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럴 때마다 눈물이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시민분들께서 많이 아시고 공감해 주시는 만큼 더 열심히 힘을 내서 선거운동에 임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네, 호남 유튜버 바알사입니다. 어, 송영길 대표께서는 인천 계양구에서 활동하시면서 많은 그 지역 발전에 이바지하셨습니다. 과연 이 광주 서구갑에 출마하셔서 당선이 된다면 광주 서구갑을 위한 어, 지역 경제 발전에 어떠한 어, 구제, 어, 비전을 갖고 계신지 혹시 본인은 아니지만 아드님이나 사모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무래도 가장 대표적인 공약으로는 중국 영사관 부지의 활용이 있을 것입니다. 현재 거기는 중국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십 년 이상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한 논의가 많은데, 이 문제는 중국의 재산권 하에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외교력을 발휘하는 것이 가장 주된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 이는 아버지께서 중국에 대한 네트워크도 많을 뿐만이 아니라 방송통신대학교 중국어 학사를 졸업하신 만큼 중국어에도 능통하십니다. 따라서 이 외교력과 네트워크를 발휘해서 유엔 아시아 제오 본부 유치를 그 활용의 한 사례로 쓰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그 공약과 관련된 것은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책 홍보물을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께 제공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또 다른 내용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아버지께서 실제로 서울시장 출마하셨을 때도 그 공약하신 바 있으십니까?
예, 당시에도 서울시에 유치하고자 한 공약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말씀드릴 것은 저희 남편이 그 인천시장일 때 이명박 대통령 시절이었는데 중앙정부의 지원 전혀 없이 정말 불 꺼진 송도를, 송도에 어, 지씨에프라는 국제기후기금 은행을 그 유치를 했고요. 본사를 유치를 했고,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지씨에프 자금을 받고자 하는 어, 사람들이 인천을 찾게 됐고요. 그리고 인천의 외국 그 국제학교들을 다양하게 유치를 했으며, 또 삼성 바이오 산업, 삼성을 유치를 했어요. 기흥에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공장을 지었는데 그거를 인천으로 돌리는, 그래서 인천의 어, 바이오 산업의 새로운 메카로서 생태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런 경제에 대한 아주 해박한 지식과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인천시장의 경험을 살려서 이곳 그 서구 어, 갑 광주 발전을 위해서도 어, 지금 아들이 말했던 중국 영사 부지는 그 유엔 어, 아, 아시아 본부를 유치할 수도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시민들의 문화와 체, 체육의 그런 공간으로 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남편이 사실 어, 중국어나 영어로는 강의가 가능할 정도로 아주 해박합니다. 특히 중국은 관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진핑하고도 어, 만날 수 있는 사람이고, 어, 우리나라 지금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북방 쪽 관련 그 외교 채널들이 거의 다 어, 막혀가고 있는데, 그것을 자력으로 어, 우리 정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뚫어내서 서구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중진의 의원이 있어야 우리 서구나 광주의 예산을 비롯해서 어, 국가적인 국책사업을 핸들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송영길 대표의 아들 송주원 씨가 전하는 송영길 석방하라는 것이 주 내용이기 때문에 공약사항은 별도로 시간을 가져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